모두 안녕, 이수?
아빠입니다.
네, 이번엔 왜 안 움직여지죠?
응? 잠시 왜 안 움직이죠?
안 돼! 뭐야?
응?
왜 이러지?
응? 잠시.
기다려주세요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아! 알겠다.
우와, 이수가 완전 똑똑합니다. 금방 안 움직였던 이유는 자판이 한글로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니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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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키. 다시 합시다.
자, 다시 해볼게요.
처음부터. 모두 안녕.
안녕.
이수와 아빠였습니다.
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우린 다음에도 또 뵙겠습니다. 모두 안녕!
안녕.